안녕하세요. 크리비터입니다. 뻥이긴 한데 제가 NINJa가 되어 표창을 던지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래서 표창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나무젓가락 중에서도 고급 젓가락을 준비해줍니다. 일명 코스트코 소나무 젓가락인데 사포로 가는 작업을 할 때 좋습니다. 필요 없는 앞쪽과 뒤쪽을 잘라줍니다. 나머지는 나중에 꼭 필요 없으니 던져줍니다. 그리고 총 열두 개를 준비해줍니다. 아, 세 개 더 있어야 열두 개입니다. 그리고 세 개씩 나란히 붙여... 헉! 잘못 붙였다. 뻥이고 일부러 이렇게 붙였습니다. 참고로 붙일 때에는 글루건보다 순간 접착제가 좋습니다. 글루건은 사포로 갈 때 진짜 개빡치게 들러붙어서 안 좋습니다. 이렇게 세 개씩 붙인 놈을 네 개로 복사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도미노를 해볼 수 있는데 꼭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오랜만에 염력으로 네 개를 모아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주었는데 뒷면이 박스에 붙어 이렇게 되었습니다. 못 본 척 해주시고 이제 밑그림을 그려줍니다. 저는 그림 실력이 마스터급이기 때문에 도면을 뽑아서 붙여서 하면 편하겠지만 집에 프린터가 없어서 어쩔 수 없었습니다. 누가 프린터 좀 사주세요. 그래도 누구나 집에 있는 전동톱 정도는 있어서 다행입니다. 모양을 따라 대충 잘라줍니다. 사실 구독자님들 중 몇 분께서 나루토 표창을 만들어 달라고 하셨었는데 표창이라는 말만 듣고 나루토는 빼먹었습니다. 이제 세밀하게 갈아주어야 하는데 프린터 살 돈으로 전동 그라인더를 샀습니다. Flex! 꼭 필요한 것은 아닌데 그냥 사고 싶었습니다. 개봉할 때 좋은 기분을 느끼고 싶었다랄까? 멋있네요. 켜면 이렇게 앞이 돌아갑니다. 이제 요놈과 함께 많은 작품을 만들 거라는 기대를 했는데 가루가 온 집안에 날리는 것을 보고 중고로 팔까 고민 중입니다. 그래도 매끈하게 갈리는 것을 보니 성능 하나는 쥐깁니다. 더 평평하게는 결국 손을 써야 합니다. 이럴 거면 왜 샀지? 그래도 어느 정도 편하기는 하다고 스스로 세뇌 중입니다. 날도 그라인더를 이용하여 세워줍니다. 아, 편하다. 뭐 이 정도면 어느 정도 모양이 잡힌 것 같습니다. 뭐 하는 거야? 그만둬! 이제 죽은 소에서 산 퍼티를 이용해 틈새를 메꾸어줍니다. 틈새를 안 메꿔주면 표창이 안 매끈하고, 표창이 안 매끈하면 작품 퀄리티가 떨어지고, 작품 퀄리티가 떨어지면 제 영상을 아무도 안 보게 되고, 제 영상을 아무도 안 보면 작품을 안 만들게 되고, 작품을 안 만들면 그라인더를 팔아야 하고, 그라인더를 팔면 한 번밖에 안 써서 아깝습니다. 그라인더가 아깝기 때문에 틈새를 메꿔줘야 합니다. 삼십 분을 기다려서 굳으면 또 사포질을 해줍니다. 이제 진짜로 된 것 같습니다.
표창 크기가 무슨 표창장 크기 같긴 한데 큰 표창도 있는 거죠 뭐. 색칠은 대충대충 해줍니다. 제가 계속 대충이라고 말해서 진짜 대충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 정말 그렇습니다. 아주 예리하시네요. 어... 완성입니다. 뭔가 생각보다 매끈하지 않고 나무 재질이 그대로 보여서 당황했는데 연습용 나무 표창을 만들었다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새해 운세를 적은 과녁판입니다. 다양한 운세로 채워두었습니다. 겹친 부분에 걸린다면 모두 가지게 될 것입니다. 저는 다트도 매우 잘하기 때문에 중앙 정도는 한 번에 맞출 수 있습니다. 저는 야구도 매우 잘하기 때문에 중앙 정도는 한 번에 맞출 수 있습니다. 아, 저는 돈과 머니의 중앙을 말한 겁니다. 옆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멋있다. 이번엔 정말 중앙에 맞추... 제발! 아, 던지는 방식이 잘못된 거였습! 좋냐? 좋아? 이렇게 내년 운세는 머니로 정해졌습니다. 고수가 된 저는 이렇게 돈과 머니를 다 가지게 되었습니다. 옆에서 보면 더 멋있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좀 더 정성 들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해 복 많이 받으실 겁니다.